살그머니 껐다 걸어보셔봐요. 반응은 어떤가 보자고. 그래서 유리 다, 다, 더 올려보세요. 그래야 알지. 뭐 반응인지 형님이. 한번 걸어보세요. 그래서. 예. 살그머니. 자, 나는 모르지만 형님은 알 거라고. 그렇잖아. 뭔가 변화가 있는지는 형님만 알 거라고. 난 모른다고. 내 차가 아니기 때문에. 형님은 민감하니까. 후카시 발을 반지 어떤가? 내 생각은 이전보다 왁스 감각이 좀 좋아졌다든지, 이게 벤스타인 따라 작업한 거고.
알피엠이 알피엠이 눈곱만큼 떨어졌어.
뭐가 달랐어요? 떨어졌다고? 야, 그러면 좋잖아. 공회전을 더 시킨다는 거예요, 형님. 그렇잖아요. 그죠? 그게 공회, 공회전이 그게 연료를 줄일 수 있다는 얘기야. 그러면 얘기 됐네. 그러니까 효과가 있다는 걸 나타나는 거야. 예전하고 다른 거. 왁스에서 반각은 어땠어요? 예전보다 막사 발마박이 그래도
좀 나아진 것 같은데?
아, 그럼 됐다고 형님. 그 양반이 나한테 때까지 전화고 내가 차가 미쳤다는 거야. 차가 미쳤다는 거야. 그만큼 반응이 나타난다는 뜻이야, 그분이. 그 목사님이 소개해 준 거야. 그때 완 거 반장님 그분 차에 다뤘어, 내가. 지난주에 목사님 차에 다뤘다고 지금. 목사님 차 지금 보는 반응을 보고 있어 지금. 알비 차에 달아놨다고 지금. 목사님 차에. 근데 달고 하신 분이 그냥 집에 가서 전화한 거야. 와서 도착하자마자 차 미쳤다는 거야, 차가. 차가 미쳤다는 게 있어, 자동차가. 성령 그만큼 나타났다는 거야. 뜻이야. 끝이야.